안녕하세요. 꼼지락티비입니다. 오랜만에 아들을 데리고 해루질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의 코스는 어디죠?
저요.
응.
방아머리인가 그거. 방아머리인가 거기.
네, 방아머리에서 구봉도까지 한번 걸어가 보는 코스입니다.
컸습니다.
코스입니다.
컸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악어집 게임입니다. 따닥 접.
엄마 나도 나도.
응.
따딱.
따닥. 야, 내 거가 더 좋아.
내 거, 아, 엄마 바꿔요.
따닥. 바꾸자고?
네.
좋은 건 알아가지고.
포세이돈 코리아 거잖아요.
<laughs> 그래, 바꾸자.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아이와 함께 왔기 때문에 아이와 밤 해루질 할 수 있는 곳으로 찾아왔습니다. 그럼 갑니다. 아, 밤게가 손에 뭐 들고 가.
응. 소라 껍질, 소라 살 같은 거.
밤게가 어, 이거 뭘 갖고 가냐? 이거 봐봐. 얘 손에 식사거리 가져간다? 심스러운 조개가 있는데, 어?
이건 가짜일 것 같은데. 아, 진짜, 진짜, 진짜 이건.
어?
진짜 이거.
대박이군. 진짜다.
대박이에요.
진짜다.
아빠! 엄마 잡았어요!
동주 큰 거 잡았다.
동주 큰 거!
와우. 꽝이야, 꽝.
왜요?
꽝이었어.
꽝이었어요, 꽝!
아, 오늘 그림이다, 그림.
우리한테 이걸.
보름달에. 와, 오늘 여기 멋진데? 야경 진. 와우. 오늘은 모기도 없고요. 어, 근데 왜 이렇게, 어, 이렇게 사체들이 많을까?
엄마, 나 이거 나 이거 진짜인 줄 알았는데.
꽃게의 사체가. 그것도 작은 애들이. Good! 어, 이서준! 와우, 서준이!
엄마,
진짜 큰 거 발견! 와우! 서준이 집게로 해봐.
내가 갈래.
와우.
따!
와. 야, 야, 여기, 여기 동죽 사이즈 진짜 큰데? 와, 동죽 사이즈 최고입니다.
응?
뭐가 수상하다고?
이거.
어? 이거 떡조개 같은데?
빼가도 돼요?
떡조개인데 올라왔네. 와, 제대로인데? 엄마 한번 빼볼게. 어, 떡조개. <laughs> 이거 깊이 파던 거 이제 나와 있네. 자, 누가 꺼낼까요?
내가 해요.
그래요.
아, 좀 작나 아쉽네, 좀.
아, 이번엔 조금 작네요. 아쉽습니다. 이번엔 조금 작지만 좋아요 주세요. 음.
네.
떡조개.
내가, 내가 빼도 돼요?
응, 빼세요. 서준이가 빼.
근데 잠깐만요.
어.
이게, 쫙!
쫙.
이건 백 퍼센트 살아있는 거다.
그럼 보여줬잖아, 속살.
내가 묵직하다.
자, 묵직했습니까? 개불 아니야.
빨리 잡아.
맛조개야. 빨리빨리 잡아. 야, 장갑 장갑 어딨어?
아.
낙지 나오면 대박인데.
응, 대대박이죠.
진짜 갯가재라도 나와라.
파랑고랭, 파랑고리들. 오, 이거 빨리 안 나와요.
점점 멀어지나 봐. 낙지와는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점점 낙지 없나 봐. 나는 내 갈 길 갈 거야. 보, 보름달 아래서 사이좋게 구멍을 파는. 없어?
응. 아, 내 발사이에요?
어제 발사이, 발사이 비켜주세요.
아, 여기네.
어, 나온다! 어머, 어머, 큰 물고기 나왔어.
물고기 나왔다.
대박.
물고기 나왔다.
<laughs> 물고기 있어? 어머, 어머.
아까 전에 이 정도였어요.
헉, 대박.
아까 전 우리가 말한 게 이 정도였어요.
우와. 무슨 물고기야? 아, 망둥어네.
망둥어 맞네.
우와, 망둥어 크다.
아빠 나도 잡아볼래요.
우와.
개구리 같이 생겼다.
응.
야, 망둥어 크네.
황소개구리 같이 생겼다.
우와. 응, 놔주세요.
야, 아, 안녕.
하준아. 어머, 어머.
어.
자, 망둥어. 구멍 팠더니 망둥어 나왔습니다.
이거 구멍에 다시 넣어줄게.
어, 그래. 구, 구멍에 다시 넣어줘. 그 구멍 맞아?
네.
와, 구멍에서 망둥어가 나왔습니다.
망둥어 나왔습니다.
자, 구멍 열심히 또 파주십시오.
해주세요.
파주십시오.
해주세요.
응? 야, 걔 화났나봐.
뭐요?
개거품 물었어.
앵그리.
너 무슨 그렇게 화난 일이 있는 거야?
엄마, 개가 영어로 뭐예요?
Crab.
Crab angry.
Crab.
Crab angry.
아, crab angry야? 와, 어머, 어머!
나 아까 이렇게.
야, 사라지면서 거품까지 사라졌어. 바람처럼 사라지다. 헉, 야, 갯가재, 갯가재!
어, 엄마.
바로 앞에 갯가재. 보여? 헉, 되게 커. 하나, 둘. 아, 너 손을 잡 물려. 잡았다, 잡았다. 오, 와우.
되게 세요.
안녕, 갯가재씨.
너무 크다.
자, 크다. 이거 라면에 넣어서 go?
눈이 야광이에요.
라면 go?
네.
Go, 안 go?
고.
저기 내 거에다 넣어주라. 어떤 사이즈야?
어, 골뱅이, 안, 맞네, 맞네.
야!
그냥 그렇네.
이제 이런 거 안 쳐줘, 우리.
맞아, 이런 거 너무, 진짜 너무 작은 거예요, 이거.
그치, 서준아? 어, 우리 이런 거 안 쳐줘.
작은 거예요.
야, 놔줘. 그렇지, 쿨하게 놔줘. 그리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손을 더.
어. 어, 잡았다.
어, 됐다.
<laughs> 뭐야. 와. 어. 와. 예. 여기다 넣어주세요. 와.
어,
갯가재일 거라고.
나도 계속.
어, 어머. 어머, 귀여워. 방금 얼굴 쏙 내밀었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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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머. <laughs> 저 뭐였어? 어디 가니?
망둥어, 망둥어, 여기.
아, 이번에도 망둥어. 야, 망둥어, <laughs> 망둥어가 들어있냐?
여기도 구멍 있.
뭐 다 졌는데. 어, 열심히 하네.
어, 뭐야? 어머.
뭐야, 이 개, 이 조그만 개까지 이거 한참 팠더니 조그만 개까지 하나.
<laughs> 뭐야?
이거 구멍에서
갯가재 팔려고 이렇게 열심히 했나요?
조그만 개까지.
꽝입니다. 갯가재는 꽝입니다. 네. 시원하네. 바람이 아주. 어, 어머. 여긴 망둥어들이, 여긴 망둥어들만 있네.
아빠 이거요, 아빠 이거요, 이거, 이거,
어?
어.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
이 구멍 파래.
아이고, 그만, 그만 팔래 이제.
여기, 아니, 이거 진짜 감이 두꺼운.
야, 덮어.
음, 꽝.
응.
어?
오, 아, 귀여워.
어, 어, 이건 쏘지는 못하겠다, 얜.
어머. 애기다, 애기, 애기 한번 만져볼래? 그래도, 그래도 물 텐데.
그래도 안 아프겠죠.
음, 한번 보고, 어.
어, 안 아프네. 어머, 눈이 야광빛이에요. 봐봐요. 어우!
뭐가 나올 것인가?
낙지 아니겠다. 이건, 이건 그거, 그거, 그거 아까, 그 딱, 나, 내 엄지손가락 딱 하는 새끼 그거.
뭐가 나올 것인가? 뭘 것 같아, 서준아? 헉! 야, 여기는 무슨, <laughs>
오, 망둥. 그렇게 힘들게 팠는데, 망둥.
힘들 팠는데.
여기는 무슨 구멍을 파고 있냐, 망둥어가 아니야? 구멍 속에 들어있었던 거냐, 망둥어가, 어? 어, 도대체 얘, 얘네들 몇 마리째야? 야, 망둥이다, 망둥어 매운탕 없니?
내가 할래요.
응. 알았어. 어! 야, 이거는 팔만한데? 어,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네.
헐.
아무것도 없었어. 어, 어, 여기 있다.
어, 있긴 한 것 같은데.
얘 나왔잖아. <laughs> 나왔잖아.
뭐 나왔어?
이 친구 나왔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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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거, 뭐, 그, 뭐 빨간 색깔 뭐가 나왔는데.
들어갔네. 물로 들어갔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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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걔. 한 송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저기 아빠 잡았네.
또 나왔어. 저기 있네.
음, 얘. 어, 얘 망둥어?
이거? 어, 망둥어? 아닌데, 빨간색 다른 거였는데?
와, 어, 빨간색 개도 있었는데, 막, 한 집에 두 가족이었나 보다.
그, 도깨비구나?
네. 요상스러운 구멍은 다 파봅시다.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와, 얘네 진짜 뭉, 망둥어 진짜.
망둥어?
<laughs> 낙, 나오라는 낙지는 안 나오고. 야, 얘네들이 나왔네. 얘 자꾸 얘네들이 나오네. 와, 망둥어. 야, 다음부터 망둥어 잡어. 오늘은 놔주고, 다음부터 망둥어 탕, 탕 해 먹자.
아, 손에 있는
망둥어로 요리할 수 있는지 알아보자.
어.
<laughs> 가자. 우와.
처음 맞으면 이렇게 나잖아요.
허, 우와. 우와. 완전 신기해.
엄마만 특별히 보여줄게.
어, 엄마만 특별히 보여줄 거야?
진짜.
자, 껐습니다.
그쵸?
오, 신기하다.
보여요?
바다의 신비.
이게 그 바다 선인장이잖아요.
어, 바다의 선인장.
바다 선인장.
근데 처음에만 반짝거리고 그 다음부터는 어, 흐려.
다음부터는 거의 안 반짝.
자, 나가려는 길에 떡조개가 또 나와 있었습니다. 자, 아드님 서서히 뽑아보시죠. 그렇지.
사이즈는 좀 되는 것 같고, 쫙! 아, 좀 작네.
와,
좀 작네요.
작아요?
가족 같다, 가족.
오, 나가는 길에 떡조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가족.
갑시다.
형이랑 동생.
아, 보름달이 이쁩니다. 자, 시간은 열한 시 이십 분. 자, 간조 시간 되기 십 분 전이라 저희는 구봉도까지 가다가 다시 원래 왔던 방아머리 해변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